늪에서 건져주신 하나님. 나중에 커서 하나님을 잘 믿고 싶다. 하나님을 몰랐던 어린 시절 어디서부터 왔는지 모를 그 마음. 하지만 어른이 되고 결혼을 하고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 오고 그때서야 생각난 하나님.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어떻게 만나야 하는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눈치껏 교회에서 칭찬받는 사람들을 따라 나도 칭찬받는 신앙생활을 하며 자기 의와 자기 만족으로 성실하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할 즈음 장로님, 권사님이신 시부모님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믿음의 명문 가문을 만들기를 소망하며 시부모님이 섬기시는 남편의 고향인 시골 작은 교회에서 제이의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린 시절 하나님을 잘 믿고 싶었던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 찬양하고 깊이 교제하기를 원하는 저의 소망은 교회에서는 마치 어울리지 않는 사치처럼 여겨지고 젊은 사람이 없는 시골 작은 교회에서 저는 혼자서는 감당하기 벅찬 여러 개의 봉사와 빠질 수 없는 예배 출석, 재정 담당이신 시아버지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는 헌금 생활, 마치 교육전도사나 부목사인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의 일주일의 삶과 신앙생활, 해마다 늘어나는 교회 봉사로 마치 빠져나오려고 허우적거릴수록 더 깊이 빨려 들어가는 깊은 늪에 빠진 기분으로 몸도 영혼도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주일의 모든 순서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기쁨과 평안함은 고사하고 피곤함과 지침, 곤고함에서 오는 짜증과 분노 등을 가족에게 고스란히 퍼부으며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건 아니지 하는 영적 갈급함으로 지쳐 있었습니다. 교회에서는 목사님 마음에 쏙 드는 일꾼, 시부모님의 어깨를 으쓱하게 해주는 믿음의 며느리로 너무 잘하고 있다, 천국에서 상급이 클 것이다 라는 메아리만 들려올 뿐 그 어디에서도 제 문제의 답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왜 열심히 하면 할수록 마음은 건조하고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 아닌 짜증과 분노와 억울함, 서러움, 판단과 정죄하는 마음들만 가득할까 하는 문제로 괴로워할 무렵 영성학교를 알게 되었습니다. 죄에 대한 칼럼을 처음 읽고 정신이 번쩍 들었고 그동안 저의 궁금증에 실마리를 찾게 되어 망설일 이유가 없이 카페에 가입을 하고 기도 코칭을 받고 싶다는 문자를 드렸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목사님의 질문에 제 영이 살고 싶습니다. 가 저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기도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부르는 기도를 하면서 기쁨과 평안을 알게 되고 성경 속에만 계시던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영성학교에서 매일 경험하면서도 교회를 나오면 마치 큰 일을 저지르는 것 같고 더군다나 시부모님과 함께 다니는데 시부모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면 안 되는데 등의 온갖 두려운 생각으로 결단을 하지 못하고 갈팡질팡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 기적적으로 저를 그 늪에서 건져주시고 참된 자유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어린 시절 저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세 살 수준의 정신지체 일 급이라는 사실로 늘 눈물을 흘리시던 엄마와 마치 남의 일인 양 무뚝뚝하신 아버지, 다른 세 자녀만큼은 부모님의 근심이 되면 안 되고 남들이 보기에 반듯해야 한다는 분위기에서 성장하며 밝지 못하고 어두웠으며 자기 연민, 서러움, 원망, 낙심, 절망, 비교의식, 무정함, 원통함을 풀지 않는 등의 감정을 가지고 늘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며 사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가정 단위로 공격하는 귀신들은 부모님 세대를 거쳐 저 또한 아들을 그렇게 양육하고 있었고 동생들의 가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남동생으로 인해 속상하고 힘든 부모님께 제 속마음을 한 번도 털어놓은 적이 없었는데 늘 입을 꾹 다물고 눈물만 뚝뚝 흘리는 아들의 모습이 제 모습이어서 화가 나고 마음이 아프고 하나님 믿는 가정은 이게 아니야. 뭐가 문제지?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더 철저하게 내 기준이 당연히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기준이라고 믿으며 저는 끼가 많은 아들을 어떻게든 휘어잡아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녀로 양육한다는 명목하에 사사건건 no, no를 외치며 숨도 못 쉬게 했습니다. 믿음이 연약하다는 판단으로 남편에게도 그 기준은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그렇게 적지 않은 시간 하나님을 부르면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사람 눈치 보는 것이 먼저이고 성실하고 열심히 기도하는 모습 속에 꽁꽁 감춰진 속사람은 여전히 변화가 없고 문제 앞에서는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해결해 나가기보다 목사님, 코치님들을 먼저 찾는 저를 보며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심정으로 그동안 들었던 코칭과 말씀을 뒤져가며 하나님께 내 모습을 솔직하게 내어놓고 회개하며 하나님 정말 사랑하고 싶다고 가르쳐달라며 다시 첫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간절하고 귀하게 마음을 쏟아 부르며 순종하려고 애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내 모습이 부모님과 환경 때문이 아니라 내가 죄를 좋아하고 내가 죄를 선택하여 죄의 종노릇한 결과이며 내가 죄덩어리이고 미혹의 영이라는 것을 가슴으로 알게 해주셨습니다. 내가 남편과 아들, 부모, 형제와 이웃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자이며 결국 모든 문제의 원인이 나라는 것을 알게 해주셨고 이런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깨달아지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보혈의 공로로 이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기를 원하는 소망을 마음껏 품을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깨달아진 것이 싸워 이겼다는 것이 아님을 그동안 영성학교에서 구체적으로 배웠습니다. 남편과 아들과는 예전보다 훨씬 행복해졌지만 아직도 깊은 소통은 시작 단계이며 시댁 식구들과 친정 식구들에게도 늘 섭섭함과 원망, 시기, 질투, 판단의 마음이 사그러졌던 작은 불씨처럼 합당하게 여기는 상황만 되면 솔솔 피어오르는 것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저의 모습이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기도훈련을 시작했던 칠 년 전과는 다름을 압니다. 이 기도훈련을 통해 우리가 날마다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 하나님을 닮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을 찾고 포기하지 않고 몸부림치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하나님을 닮는 상을 주시는 이시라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 보혈 앞에 예전에 저는 완전히 죽고 하나님을 닮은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우고 넘어지면 벌떡 일어나서 또 싸울 것입니다. 가장 불순종하고 틀이 강하며 못된 저를 먼저 영성학교로 보내주셔서 오랜 시간 인내로 훈련하셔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을 구원하고 싶으신 하나님을 닮아 어떤 영혼이라도 따뜻하고 평안하게 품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그릇이 될 때까지 나를 잘라내고 보기 싫은 내 모습을 끝까지 캐내며 싸우고 싶습니다.
어릴 적 어디로부터 왔는지 모를 하나님을 잘 믿고 싶다는 마음을 기억하시고 현실이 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 부르는 기도를 먼저 순종하시고 값없이 가르쳐 주신 목사님 감사합니다.